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한국밈 피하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은 인기 게임에 있어서 다운받게 되었고요. 게임 시작하시면 이런 화면 나오게 됩니다. 정신없이 나오는 패턴을 피해서 최고 점수에 도달하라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뒤에 시작합니다. 이렇게 점프도 있고요. 오, 참깨빵. 아, 뭐야? 뭐야? 어? 어, 얘 뭐야? 오. 아, 여기가 피. 오, 아, 어, 모기야, 모기가 있는데? 어, 아! 이게 뭐야? <laughs> 발을 긁었어. 파. 자, 발을 긁어주고요. 어, 엄청 엄청. 자, 어, 줄었는데. 어, 토마스! 아! 저 뭐야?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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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패턴은 모르겠다. 오, 토마스, 토마스. 눈 굴러간다. 어! 어, 어떡해, 저승사자. <laughs> 오케이, 채워. 어, 이거 뭐야?
징,
어?
징,
오케이.
징,
아, 패턴 알겠죠?
징,
어. 아, 아.
징.
아파, 아파. 오케이.
음, 맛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오, 마트, 마트, 마트. <laughs> 야, 이거 개재밌네. 오. 오케이.
고구마요? 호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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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자.
고구마요? 호박 고구.
어? 아! 첫 번째 도전은 천삼십일 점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laughs> 비등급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좀 많이 버틴 것 같은데 다시 하기 한번 해볼게요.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왜 이래 밥상에서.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오케이.
엄청 커다란 모기, 엄청 커다란 모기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발을 긁었어.
안돼.
우선 특별과정 attention! 한국말 못해?
여섯 보석.
반으로 줄이겠습니다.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팀워크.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오케이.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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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오뚜기 준비, 오뚜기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
자, 오늘 한국밈 피하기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이천삼십팔 점에 B 플러스 등급을 받았네요. 어, 여기까지 달성하는데도 좀 상당히 많이 어렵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본인의 점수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